야, 지현이 먼저 움직여야 돼. 지현아. 깊게 가도 돼. 깊게 가도 돼.
깊게 움직여야지.
지현이.
민지 깊게 움직여 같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괜찮아 괜찮아.
아, 민지 이거 못 들어오게 해준다고 했잖아.
지현아 수비. 예지 바로 들어서 좋아.
이거 나지.
지현아 가지 말고.
알아 알아 뭐해?
하나, 둘.
아유.
지현아 가지마. 어, 어, 어.
기다려, 기다려, 그만.
올라 올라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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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봐. 사이드 맞아.
지현이가 어 이동만 이동만.
민지 이쁘게 패스 이쁘게.
가지마 유나 가지마. 오케이.
어.
가지마. 어, 더 같이 만나는 거야. 시작 준비해. 시작 준비해. 들어온다. 시작. 시작.
헤이 헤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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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내려와 내려와.
여기밖에 안 되는데 여기가 빨리 유나.
내려와. 뒤에 보면서 내려와. 누나 민지가 앞서야지.
지현이. 지현이. 오케이 오케이 잘 봤어 잘 봤어.
알아 알아 한 명.
윤수 한번 나와. 서, 서, 어, 서, 서, 가지마. 아, 하자.
안돼 안돼.
가운데 같이 가야 돼. 가운데. 그렇지, 그렇지. 서, 서, 서. 어, 예지 같이 가.
에이 뒤 잘 봐.
예.
Good, good. 민지 서고 빨리 빠져줘야지.
예지. 가야 돼. 가야 돼. 예. 잘했어, 잘했어.
준이야 준이야.
시작 한번 나와. 더 유나, 윤주한테 맡기고. 어, 더 나와, 더. 지현아 뒤에, 지현 뒤에, 뒤에, 뒤에 봐.
예지 안 하잖아. 민지 돌아서라고 가운데.
움직여, 지현이.
살짝만 더.
지현이 서, 지현이 서, 서.
민지 여기로 반대.
오케이, 그렇지. 시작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민지 가, 민지 대겨, 민지 가, 뒤로 가, 뒤로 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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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지. Good, 시작 good.
아, 가라고, 가라고, 뒤로 가라고.
가야 돼 가야 돼. 그냥 와야지.
그래.
기다리면 안 돼.
예지.
에이 굿.
자, 달려, 달려. 해. 지현이 서, 지현이 서, 서. 나, 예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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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 유나, 유나, 나.
주라고, 주라고, 주라고. Good, good.
너무 쉽게 주잖아.
잘했는데 주라고 그냥. 쉽게 주라고, 쉽게. 잘했는데 주고 줘야 되는 거야.
재정비. 말 많이 해요. 아, 윤지는 좀만 가.
맞지, 내 말이?
민지만 가 민지만. 가운데 민현아 조금만 같이 가줘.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같이. 민현이 내려가야 돼.
따라가야 돼, 지금 따라가야 돼. 이거 은실 가야지. 은실 가야지.
지현아 깊게 가자, 깊게 가자.
이럴 때 어떻게 저기 저기 한 명.
가다가 빨리 빠져 민지. 아 민지 자리 못 잡잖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뒤에 뒤에 뒤에서.
우리 잡아, 우리 잡아, 우리 잡아, 우리. 지현, 피해, 지현, 피해.
아 버리고 와. 멘트 잡아 하나씩.
지현 이거 지켜. 이거 공간.
아예.
지켜, 지켜. 앞으로, 앞으로. 또 지현, 또 지현, 또 지현, 또.
여유 또 여유.
어, 지현.
말해 말 말.
지현, 지현 있어. 오케이, 오케이.
어, 소미도 잡아. 또 자리 이리로 끌고 와. 이리로 끌고 와. 이리로 끌고 와.
여유 여유.
오케이, 지현 호흡해, 지현 호흡해.
그렇지.
어, 안 나가도 돼, 안 나가도 돼.
우리 하나씩 하면 돼. 하나씩.
어, 예지가, 예지가, 예지가 선택이야.
돈 가야지. 돈 돈.
예지가, 예지가 한 발, 예지가 한 발.
그렇지. 또 만들어봐.
준비, 이점 준비해.
등지고 있어. 등지고 있어. 거기서 가만히 있어.
지현이 이동만 해, 이동만 지현아.
앞에.
또, 이제. 그렇지, 그렇지.
와 와 와 와.
오케이, 또 가. 아니, 할 거야.
미안 미안.
지현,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내가 뛰어 돌리는 거야.
뒤에 줘, 줘, 돈 줘.
이정 밟아. 유나 준비해, 유나 준비. 유나, 유나 나와, 유나 한번 나와. 가운데.
앞에 줘.
그냥 킥인에서 킥인할 때 알아서 오면 안 돼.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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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아이, 예지 왜 이래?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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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
봐봐, 이거 은실이 가라니까.
어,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앉아 있어.
오케이, good, 지현 good.
내가 할게 내가.
이정, 아, 안 와. 어.
피넛, 피넛, 피넛.
지현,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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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내가 할게 내가.
지켜, 지켜, 지켜.
뒤에 봐, 얘기 안 하잖아. 지금 준현 몇 줬는데. 해, 빠르게.
야, 이정 가, 이정 가, 이정, 이정. 빨리 가, 이정 가, 이정.
가만히 있어.
나, 나, 이정.
예시 와, 예시 와, 예시 와.
아, 준비
돈 왜 안 갔어 이거 바포.
그, 그, 그 잘했어.
이정, 무조건 같이 지키라.
올라서 올라서 돈 올라서.
빨리 가, 빨리.
조금만 살짝만.
가 가 가 가 가. 그냥 가. 가.
가운데. 또, 또, 이제, 나, 나.
가. 여유 여유. 이쪽으로 와. 뒤로 끌고 와.
마지막 시간, 지켜.
아 이거 잘못 붙었던 것 같은데. 파포 라인으로 빠져 민지.
야, 나와, 나와, 예지가, 예지가 나와.
파포 라인으로 와.
계속, 계속 지켜주면 안 돼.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있으면. 그렇지. 파포 라인으로 빠지라고 그냥 이렇게.
지현이 커봐. 오케이, 좋아. 예지. 유나, 유나, 뒤에 유나, 유나, 안에.
나오고 민지. 그렇지.
유나. 또.
또 여유 또 여유.
다시 다시.
아 어디 내릴까.
오케이, 가, 또. 야, 유나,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서 서 서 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유나. 땡겨, 땡겨, 땡겨.
돈! 나.
예지 빨리 복귀해, 자리 복귀해.
얘기해 얘기해.
호흡해 호흡해 이제 호흡해. 힘들면 호흡해.
지키자. 한번 나와도 돼.
패스 좀 잘 해줘 잘.
야 이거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뒤로 줘.
빨리 줘, 빨리 줘.
내려오자 우리. 수비 수비. 사람 보고.
돌아, 돌아, 돌아.
야 뒤에. 뒤에 가야 돼.
Good. 지현아, 지현아.
민실 뛰고가 내려가서 붙으라니까. 왜 떨어뜨려놔?
내려, 내려, 내려와, 내려가기로 했잖아 우리.
뒤로 가, 뒤로 가, 민지 뒤로 가, 그냥 뒤로 가. 거기서 그래, 거기서 알려줬잖아 아까. 그럼 어느 쪽으로 가면 어디 있어야 돼 지금? 그래, 또 좌우로만 움직여, 좌우로만.
치고
이거 안 돼.
치고.
아,
지현아, 뽀해, 뽀해.
발밑에 발밑에 뒷가니까. 야, 밀게요.
지금 줘, 줘. 미리 때려.
한명 한 명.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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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현 좋아.
이런 걸 안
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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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위치.
좀 뛰어야 돼.
지영, 지영, 지영 쏴줘. 오케이.
내려 내려 내려.
지영 good. 지영아, 불편하게 이렇게 붙어주면 돼.
가, 가, 가라고. 다 멘트 checking하고 가라고.
뭐해, 뭐해.
주의 살펴. 은실 붙어야 된다니까.
여유 있어 여유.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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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도훈 주고.
지영 한번 나와도 돼.
준영이 다시 가운데로 뛰어.
한번 나와. 한번 나와. 어.
가운데로 뛰어. 가운데로 나가라고.
움직여.
아니 아니 아니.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도훈이 가라고. 도훈이 가운데로 뛰라고.
지영 good.
도훈이 말아주고 도훈이 가운데로 뛰라고. 가운데로 나가.
해.
따라가줘, 따라가줘.
뒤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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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빨리 위치, 빨리 위치, 빨리 위치.
이거 밀지 말고 주라니까.
지현아, 위치.
예시 예시 너 더 나와, 더 나와. 더 나와.
지현이, 지현이 거, 지현이 거, 예지 거.
오!
은실 있잖아. 은실도 있잖아.
예시 나와, 예시 나와, 예시 나와.
오!
같이, 같이 가야 돼.
희정 같이. 에이.
가, 그냥 가.
예시 같이 가.
나가, 나가, 나가.
유나도 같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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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가야 돼.
Good.
그냥 뒤에 가.
네, 네, 안 돼.
그래 오른쪽 오른쪽 가야 돼. 뒤에
Good, good, good.
빨리 봐라. 멘트 checking.
Good.
네.
여유 여유 여유.
야, 내려와야 돼, 유나. 유나 내려와야 돼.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더 내려와, 더 내려와.
깊게 윤현이 깊게 깊게.
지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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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지현 힘들어, 그냥 밑으로 와. 지현 준비.
야, 아, sorry sorry sorry.
자, 가운데.
미안 미안.
주고, 주고 가. 아, 일로 와, 일로 와, 가만, 가만. 이겨. 오케이, 오케이.
미안 미안.
빨리, 빨리, 자, 빨리.
은실이 일 번 하고 도훈이 밀어주면 되잖아.
이제 나와야 돼. 지현이 가야 돼. 어. 이제 나와. 지현, 주고 가. 어, 어. 가.
왜 안 해? 잡아!
예지, 예지. 뒤에, 뒤에. 지현, 여기, 지현, 여기.
은실 줘.
아이고.
오케이, 가. 이제, 이제 주고 뛰어, 주고 가.
칠 번 칠 번 가야 돼. 칠 번.
오케이 good. 유나 올려도 돼. 유나 항상 올려도 돼.
예, 지현아 호흡해 호흡해. 어.
사이드 보면 돼.
유나 좀 올려도 돼. 유나 좀 올려도 돼. 너무 낮아. 오케이.
대기.
어디 어떻게 봐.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도훈 내려와야지.
지금 좀 한 발 가겠다. 지현아.
이제 거점.
가운데. 가운데 준비 가운데.
희정 준비.
시작 시작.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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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민지, 이럴 때는 가운데 빨리 긴장해야 돼.
뒤에 잘해.
지금 아까 얘기했잖아. 올라와주면 사이 받을 거라고 얘기했잖아.
지현아 지현아. 한번 한번 한번.
가세요.
나와 나와 좀 나와. 민규. 한번 나와도 돼.
아니 이거 우리 이 번 기억 안 나요?
기억나요.
이 번 하면 되지. 앞에 아무도 없을 때.
이번도 해, 이번도.
피해 피해. 너 이렇게
앞서 가라고 가. 압박하라고. 도훈 위치 어디야?
안 돼. 한번 한번 드리블 드리블.
가라고 준호 가라고.
쫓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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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good.
뒤에 뒤에 멘트 뒤에 멘트 시작. 그렇지. 아니 같이 같이 치자 같이.
패스.
해.
예, 하세요 하세요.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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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줘, 줘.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여유. 여유 해. 또
내려가. 자리 자리. 유나 유나 뒤에 나 뒤에 유나 뒤에.
유나 유나 뒤에 와.
진아.
아니 주지 말고 돌리라고. 터치를 잘해야 너 그렇게 주면 패스미스 난다고.
아 지현이 상황 지현이 상황 뒤에. 지현아 지현아 하지 마 지현아.
기다려. 진아 안쪽 안쪽만 막아줘.
돈 거기서 어떻게 받을 거야? 뭔가 움직임을 해줘야지.
그렇지. 아니 연결 연결. 그렇지 괜찮아.
기다려 기다려.
이제 지현 지현이 지현이 지현이랑 쭉 뛰어 쭉 뛰어 쭉 뛰어.
가운데야, 가운데.
유나.
잡아 잡아.
뛰어야지.
지현 지현.
여기 왜 민지 민지 붙어.
지현 벌려 지현 벌려.
가야지 민지가 가야지. 이런 거 지금 저 수비가 등 돌려 있을 때 빨리 압박해야 돼 우리.
아 어렵잖아 이거 뛰지 마.
야! 여기 여기.
바짝 바짝 붙어 붙어.
나 빨리 위치다. 아니야 아니야 빨리 서.
턴 턴 턴.
진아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진아 안으로 들어가.
진아 진아 어디로 가?
안으로 안으로.
진아 어디로 가? 앞에 봐야 진아. 진아. 그럼 여기 있으면 어떡해? 앞에서.
앞에서 해, 앞에서.
지현아 지현아 준비야.
그냥 할 필요 없어.
그래 나도. 진아 마셔. 진아 가야. 진아.
주의 좀 살피세요 주의. 도훈 어떻게 서라 그랬어? 안쪽으로 오라고 그냥 도훈.
유나 유나.
아니 나가는 거.
오케이. 다시. Good.
너유 볼 소유 볼 소유.
가운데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준비.
너유 서 서 기다려 가만히 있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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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밑으로.
그래 어차피 내려서잖아.
진아야 너가 어. 유나 이번 봐. 유나 뒤에 봐 뒤에 보라고 유나 뒤에.
유나 뒤 유나 뒤.
어.
진아 사이.
오 희정 희정 good. 오케이. 그렇지.
아까처럼 주고 도훈이 나가봐.
오케이 지현이 호흡해. 유나 호흡해.
주고 기역자 로테이션. 도훈 기역자 로테이션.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격자 로테이션.
오케이. 지연 지연.
다시 다시 해보자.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이거 누가 여기 나 나.
때려. Good.
Good.
나이스.
유나 위치, 유나 위치.
지현 지현이 거 지현이 거 지현이 거 지현이 거.
아 접근해.
유나 지현 거 유나 연결. 나도 유자.
끝까지 끝까지.
너무 급해 너무 급해 지금. 유나 한번 나와. 유나 거기 있을 필요 없잖아. 유나 나와.
준아 따라 십일 번, 준아 십일 번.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가운데 준비 가운데 준비 준비.
와 와 와.
가 가! 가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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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가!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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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지한테 나야.
그렇지.
지원, 지원, 지원.
가!
어, 됐어, 됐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지현 지현 올라가 이정이가 해.
좋아, 좋아, 좋아. 너 그런 것도 밟아 이들 얘기를 하고 들어가야 돼. 잘했어, 잘했어. 사람 봐, 사람, 사람, 사람.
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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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급해 지금. 눈치
여기 여기 여기.
밑으로, 지선아 내려 밑으로.
유나 내려 유나 내려 그냥.
지선아 내려 밑으로.
유나 유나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지선아 내려와 준아.
올라와.
돈 주고 주고 나가.
너 위치 어디야 너 위치 어디야 가지 말고.
패스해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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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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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와.
빨리 빨리. 등 돌리지 말라고. 와우. 등 돌리지 말라고 이럴 때 해야 된다고.
지금 몇 개?
여기 여기.
왼쪽, 왼쪽.
아 여기 누가 볼 건데?
봐줘야 돼요.
누가 볼 건데 나중에. 그렇지. Good.
나 나이스.
와. 거기서 또 해.
아 이정이 이정이
라인까지 가.
민지 이거 봐. 오른쪽 봐야 돼. 오케이. 돈 뒤에 있어. 어.
오케이. 지역
앞에 벽 한 명 서주고.
지, 지단아 골대로 가! 어 반대쪽으로.
떨어지세요, 떨어지세요.
지선아 들어갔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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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단이가 지단이가 해. 유나 먼저 움직여봐.
지연, 지연, 지연.
비었다 비었다. 오케이. Good good good.
Good, good.
지단이가 해 지단이가 해. 유나 미리 가지마. 일로와 일로와 미리 가지마.
더 나와, 더 나와. 더 나와, 더 나와. 이거 길면 다 너가 해줘야 돼.
유나 먼저 움직여 유나.
아씨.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유나 good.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지단 유나 좁혀봐.
수비해, 수비해, 빨리, 빨리 수비해. 수비해, 돈 수비해.
한번 뛰어.
뒤에 있어.
지단 뒤로 와. 지단 뒤로 와.
와 뱉어주지 마.
기다려, 진아, 기다려, 기다려.
지단 기다려 지단 기다려.
진아 오른쪽, 오른쪽 한 발 더.
지단 가운데 가운데 열어주면 안 돼.
오른쪽, 오른쪽.
어, 가운데 열어주면 안 돼.
사이 못 들어가게, 사이 못 들어가게.
어, 뒤엔 괜찮아. 어, 거기 괜찮아 지단아. 뒤에만 뒤에만.
한 발 더 나와줘. 한 발 더 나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따라가, 따라가, 진아 발 내밀지 마. 따라가.
자, 나, 나, 친다 친다 친다.
오케이, good.
돌아 너가 일로 와.
오케이, good.
준비 시작 준비 시작.
희정.
한 발 더 많이 써도 돼. 더 많이 써도 돼. 괜찮아.
친다 사이드 친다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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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이거 가야 돼.
희정 안해, 희정 안해.
봐봐.